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인간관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이런 선포로 오늘 말씀을 끝내고 계시지 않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선언하고 선포하신 이후에 더 집요하고 더 강한 어조로 우리의 인간의 치부를 이렇게 드러나면서 죄 앞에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절망적인 존재인지 인간의 참 모습을 하나님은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너희들은 철저하게 다 부패하고 타락했고 무지하고 무능하며 죄의 실체이자 배후인 사탄 마귀의 지배 아래에 있다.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너희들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느냐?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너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너희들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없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여기까지 보고 또 들으면서 다음 같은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를 몰아세울까요? 첫째로, 인간은 철저하게 절망하지 않으면 영적 교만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참 교만해요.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도 참 교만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서도 얼마나 영적으로 교만한지 몰라요. 자, 그렇다면 사람이 무엇으로 영적 교만을 꺾고 하나님을 찾을까요? 사람은요, 자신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면, 다시 말해 철저하게 자기 자신에게 절망하게 되면 절대자인 하나님을 반드시 찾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절망스러운 상황에 놓여 계십니까? 그러면 그때가 바로 내가 영적인 교만을 꺾고 하나님을 만나고 찾아야 할 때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자, 또 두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집요하고 강한 어조로 우리가 죄인이라고 막 말씀하시며 우리의 치부를 다 드러내면서까지 죄 앞에 절망스럽게 하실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둘째로, 하나님은 한 사람도 잃어버린 바 되지 않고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를 통해서 진리인 예수를 알고 믿게 하기 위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행동 안에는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 또한 놓쳐서는 안 돼요. 사랑하지 않으면 죽던 말든 뭔 상관이에요. 무관심하겠죠. 창조주가 피조물이 죽던 말든 뭘 신경 쓸 일이 뭐가 있겠어요. 창조주 마음이죠. 따라서 하나님은요, 사랑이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오늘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마음에 잘 새기셔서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아니 영원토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손을 꼭 붙잡고 구원의 기쁨, 영생의 은혜 속에 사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